이게 보통 U바나 L바 같은 거를 상하에다가 이제 고정을 시켜 놓고 판넬을 꽂는 방식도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U바 없이 L바 없이 그냥 우레탄 폼만 가지고서 작업을 할 때, 요거 쐐기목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꽂아주는 거야.
그 손으로 쳐야 돼?
아니, 이거 망치로 쳐도 되는데 워낙 철판이 얇고 요거 뭐 엄청 세게 때리면 잘못하면 얘가 찌그러져.
<laughs> 손이 아플 것 같아. 음. 그냥 살살살.
얘가 고정만 될 정도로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박아주는 거지.
어,
움직이지 않게만. 지금 얘 같은 경우는 하부에다 우레탄 폼을 한번 쏜 거야. 우레탄 폼을 한번 싸가지고 아래쪽은 이대로 접착이 될 거란 말이야. 이대로. 이렇게 자꾸 움직이면 쐐기목을 이렇게만 해줘도
밑에 거는 그냥 움직이지 말라고
움직이지 말라고 이렇게
고정해 주는 거고.
위에 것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 여기 요 틈 한번 봐봐. 틈 보면 보이나?
어, 어.
밀착됐지? 요렇게 밀착이 돼. 이렇게 밀착이 된 상태에서 하부 우레탄폼 이제 쌌다 얘기했잖아. 이렇게 쐐기목 봐가지고 그 다음에 우레탄폼을 쏴주면 돼. 우레탄폼을 한 번에 우레탄폼을 다 쏘는 게 아니라 요 손끝에 힘을 잘 조절해서 맨 끝에 한 줄, 두 줄, 세 줄 요런 식으로 한 줄 쏘고 나오고 두 줄 쏘고 나오고 세 줄 쏘고 나온다는 생각으로 넣고 손끝에 채우는 거는 반만 채워도 돼. 요 끝까지 채우면 막 넘치니까 지금 벌써 부풀어가지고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반만 채운다는 생각으로. 원래는 이게 우레탄폼마다 차이는 있는데 어떤 거는 3분의 1만 채우고 많이 부푸니까, 또 어떤 거는 또 반만 부풀고, 그래서 자기가 사용을 하고 있는 우레탄폼의 성질을 알고 채워줘야 돼. 그냥 뭐 우레탄폼은 다 똑같다 그거 아니니까. 이 정도만 채워줘도 올라가서 한번 이제 부풀어 오르면서 그게 이제 꽉 차는 거지. 그게 지금 넣다 뺐다 하면서 내가 거의 두세 번 정도로 채운 거야. 반 정도 채운 거야.
잘 됐지?
음.
그리고 이거 쏴준 다음에 요거 우레탄 폼을 쏴준 다음에 반드시 옆면을 한번 확인을 해줘야 돼. 왜냐하면 그렇지, 우레탄 폼이 들어왔다 부풀어 가지고 아무리 쐐기목을 저렇게 박아놨다 하더라도 우레탄 폼이 부풀면서 얘가 뜨는 수가 있어.
떴는지? 어,
그래서 여기 두 장 들어가잖아요?
음,
두 장 들어갈 때 두 장을 한꺼번에 이 사이에도 딱 껴버리면 떴는지 안 떴는지 이거 확인하기가 어려울 수 있어. 그래서 먼저 하나를 해놓고 얘가 완전히 밀착이 됐잖아요.
음,
그러면 두 번째 거는 뭐 백발백중이지. 절대 안 뜨지. 여기에 딱 맞춰서 넣으니까. 이 끝에만 확인하면 되는데 얘랑 이제 수평을 잘 맞추면 되니까.
음,
이게 자르면 잘못하면 이게 퍽 하고 이렇게 일어나 가지고 철판이랑 스티로폼이랑 분리가 돼. 그래서 처음에 이 날개 자를 때 눌러줘야 돼. 한쪽 손으로.
음.
이렇게 눌러놓고 잘라야 그래야 좀 덜해. 그리고 요거 직소기 사용하시는 분들은 오비탈 기능을 이빠이 최대한 오비탈 기능을 3단까지 있으면 3단까지 쓰는 게 더 잘 잘려.
판넬 자를 때?
가능하면 안경이랑 마스크 하면 좋은데 마스크는 내가 안 했는데 지금 안경은 꼭 껴야 돼. 파편이 쇳가루가 잘못하면 눈에 박히거든.
음,
그러면 병원 가서 이거 빼야 돼.
음.
자, 우레탄 폼을 쏘면 이렇게 밖으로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칼로 커팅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나온 거는 칼로 다 굳은 다음에 해주면 이렇게 커팅을 해주고요. 저희가 우레탄 폼을 한 세 종류로 쏴봤거든요. 근데 세 종류가 회사가 다 다른 거였어요. 그래서 이게 부푸는 정도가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적게 부푸는 게 있고 엄청 많이 부푸는 게 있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부푸는 거는 처음에 생각보다 엄청 많이 부풀어가지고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어두워서 이렇게 흘러 넘쳤어요. 그죠? 이렇게. 이게 이렇게 막 넘친다고 해서 당황하셔서 막 닦아버리면 더 지저분하게 되거든요. 그냥 놔둬야 돼요. 그냥 다 굳을 때까지 놔둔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떼면은 깔끔하게 이렇게 떨어지죠. 나무 같은 거 있으면 나무로 이렇게 긁어주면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우레탄 폼은 잘못 쐈다 하면 굳을 때까지 그냥 놔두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깔끔하죠? 깔끔하게 이렇게 떨어집니다. 다 칼로 잘라낼 겁니다.
저희가 선택한 테이프는 듀폰 테이프입니다. 네, 이 제품이고요. 듀폰 에어가 테이프, 네, 60mm에 폭이 60mm고요. 6cm, 길이가 25m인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건축용으로 나왔고 기밀 방수에 뛰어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판넬이 약간의 굴곡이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테이프가 좀 신축성이 있는 테이프를 찾았는데 요게 신축성이 좋다 그래요. 접착력도 지금 하나 정도 붙여봤는데 접착력도 네, 괜찮은 것 같고요. 저희가 이 테이프를 어디에 부착을 할 거냐면 이렇게 판넬과 판넬이 연결되는 요 부분, 그리고 이렇게 네, 판넬하고 각관하고 연결되는 부분, 네, 요런 데 위주로 지금 전체적으로 붙여줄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번 부착을 해서 시공을 해보고 제품이 어떤지는 나중에 또 한번 후기를 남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에 기밀 방수 테이프로 모두 부착을 하였습니다. 특히 창호 테두리 부분에 잘 밀착이 되도록 신경을 썼는데요. 테이프 접착성이 좋아서 판넬, 샤시, 단열재, 각관 모두 잘 부착이 되고 잘 떨어지지도 않았습니다. 벽면은 열반사 단열재 플러스 백티 샌드위치판넬 플러스 기밀 방수 테이프로 마무리하였습니다.